안녕하십니까. 실버똑티비 강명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시간이고요. 제가 두 시 오십 분에 눈을 떴습니다. 더 이상 잠을 잘 수가 없어서 제가 유튜브에 계속 그 코로나, 어, 바이러스에 대한 코비, 음, 코비드, 코비드 십구라고 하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좀 강의를 좀 듣고, 음, 미국의 어느 의사분이 올려놓은 내용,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을까. 저희가 참 공교롭게도 제가 하기 힘든 일을 이번에 했지 않습니까? 어, 구법 따르려다가 신법 적용되면서, 어, 심사제가 미뤄지면서 월세는 나가고 이 모든 어려움 가운데 봉착되어 있는 중에 제가 어떻게 하면은 이 위기, 그리고 예정되어 있던 어르신들이 이제 입소를 미루고 있고, 그리고 또 저희 지금 현재는 잘 운영하고 있지만 송정주간보호센터의 어르신들이 또 안 나오시는 분이 계시지만 그걸로 인하, 인해서 안 나오시는 건 아니고, 근데 제가 이제 몇 가지 그 우리 센터장님도 얼마나 고민이 되시겠어요. 저 역시도 굉장히 긴장하고 살얼음판을 걷는 그런 기분으로 요즘을 살아갑니다. 이거는 이미 오래전부터 예견되어 있었던 거고요. 그리고 우한이란 지역에는 이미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연구하는 그런 연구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뭐 메르스나, 음, 또 사스 이런 것들은 고양이, 그리고 또, 음, 또 중동 그 낙타에서 우리나라에 지금 우리나라에 그 당시에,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감염이 되고, 또 무려 그 당시에 서른여덟 명이라는 사망자가 나서, 그러나 그 메르스 균이 없어진 건 아니랍니다. 지금도 있는 거고. 근데 이번에 이제 우한 폐렴 이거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이제 박쥐, 원래는 이런 것들이 동물에게만 있던 것들이 어떤 변이를 일으켜서 사람에게 붙는데, 우리 호흡기에 특히 치명타를 날리는 것은 우리 호흡기 내에, 음, 폐 부위에 기관지에 많이 살고 있는 그 에이스 투라는 그런 효소 단백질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주로 달라붙다 보니까 이, 이게, 어, 거기서 문제를 일으켜서, 저도 강의를 잠깐 들었고 또 뭐 메모도 했지만, 그것이 일단 흡착력, 어디에 달라붙어야만 달라붙어서 기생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특히 그 부작용 중에, 어, 혈압약에, 혈압약, 어떤 그 혈압약을 먹으면은 그 부작용에 기침이 나고 했던 것처럼 가장 큰 증세가 이제 뭐 기침이라고 했는데요. 열, 아, 열이 가장 큰 증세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나타나는 현상은 뭐 근육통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 증세들이 있는데, 콧물이라던가 뭐 이런 거, 이런 내용이 이제 동반되겠죠. 그래서, 음, 저희는 예, 센터 내에서 그러면 제가 어떻게 이거를 어, 어르신들은 분명히 우리는 모이는 장소고, 그리고 또 면역력이 약해져 있는 곳에 저희 나름대로 준비하고 있었던 게 이제 산소 발생기를 저희가 일단 달았습니다. 그리고 그 산소는 만병의 원인이라고 하니까 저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어, 해야 되겠다 해서 정말 그 고가의 그 산소 발생기를 어, 인위적으로라도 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발, 어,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어르신들의 그 체온, 몸에 체온을 높이는 게 또 중요할 것 같아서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하기란 노인들은 잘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르신들은. 그래서 음, 저희가 온열치료기, 그 바이탈 사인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그, 어, 표면은, 음, 그 히노키 편백나무로 외장이 되어 있고, 내부는 이제 온열 치료하는 그런 저주파 치료 자극기를 이용해서 우리 몸에 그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실제로 저희 어르신 한 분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족욕기도 마찬가지로 그 바이탈 사인이라는 곳에서 구입한 제품으로 계속 아침마다 이제 이용하고, 또 저녁에 가시기 전에, 오후에 가시기 전에 또 한번 이용하고, 그래서 그 한쪽 마비가 있으셨던 어르신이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치료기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그 예방법이 되지 않을까. 면역력이 일단 증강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어르신들 오시면은 옷을 햇빛에다가 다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햇빛이 또 좋은 거고, 또 한 가지 들은 얘기지만 헤어드라이어로 일단 어르신들의 모든 몸을 들어오시면은 다 이렇게 조여드리는, 음, 그래서 그 균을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이것도 하나의 할 수 있는 건 다 해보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소독, 특히 에탄올제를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데요. 에탄올제와 쉽게 말하는 그 염소소독 유한락스 있죠. 그거 백 대 일로 희석한, 희석해서 스프레이로 직접 뿌려준다거나, 그리고 또, 음, 에탄올을 또 몸에 옷에나 아니면 이제 뿌려주고, 가장 큰 예방법은요, 비말이에요, 비말. 이거 튀는 거. 어, 기침을 아취하고 하면은 이 미터 이상까지 간다고 하잖아요. 그 튀는 거를 정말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음, 엘리베이터나 아니면은 어떤 손잡이, 그 금속성 손잡이 같은 경우는 뭐 열두 시간까지 그 균이 살아있다고 해요. 여섯 시간에서 뭐 심지어는 마흔여덟 시간까지도 간다고 하니까 그걸 자주 닦아주고, 그리고 결국은 손의 접촉을 최소화하는 거, 그리고 이 침이 튀지 않는 거, 그래서 마스크와 손 소독을 열심히 하는 거, 이것만이 그 공기 중에는 이제 뭐 튀면은 금방 사라지고, 또 이게 마르면서 이제 그 힘을 잃어간다니까. 단백질은 결국은 음, 녹잖아요, 고온에서는. 그래서 뭐 십오 도 이상이라고 했다가 뭐 삼십삼 도라고도 하는데, 어쨌건 어, 그런 방법들이 어, 우리가 모르고 있는 거와 알고 있는 거는 천지 차이니까 어르신들 케어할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최대한 그 식사하실 때도 어쨌건 이 옮기지 않게끔, 침이 튀지 않게끔만 하면 하는 게 중요하고, 우리가 치으나 트 발음할 때는 반드시 침이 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의 마스크 착용 진짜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손 접촉하는 부위를 자주 닦아주는 거. 저희는 이제 아침마다 어, 또 비타민 C를 또 드린다고 했죠. 에탄올을 잘 이렇게 뿌려드리는 거, 그거 중요하고, 그리고 또 이제 모든 외부인들은 오시지 않도록 저희가 할 계획입니다. 제가 사실은 처음 이제 오픈하다 보니까 외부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이런 분들은 저희는 오자말자 물론 손에 대한 손소독을 강화하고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으신 분들은 출입을 못 하시게끔 하고, 또 저희가 마스크도 또 열심히 준비해서 마스크 착용과 손 소독 최대한, 제가 지금까지 이제 느꼈던 잠이 오지 않아서 어, 이런저런 것을 뒤져보다가 이렇게 알게 된 사실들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니까, 마스크는 뭐 케이에프 팔십이나 뭐 구십사 뭐 이런 걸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서 최대한 우리가 어, 이런 어르신을 모시는 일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 하실 필요도 없고요. 또 이것은 결국은 어, 방법이 있고 이제 뭐 정부가 질병관리본부에서 우리 대한민국은 사스 때만 해도 세계 평균이 삼십육 퍼센트가 이제 발병률을 했다는데, 우리나라는 그 이십 퍼센트 미만이었다니까, 그 아니 그 처리한 방역 처리 그 기준이 그랬다니까, 우리나라는 일단 좀 믿어보고, 또 개인별로 그리고 센터 센터장님들도 이런 것에 각별히 신경 쓰셔서 이 위기로부터 이겨내야 되고요. 또 너무 불안해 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지만은 어, 불안해하면서도 철저히 대비하는 거, 이게 바로 이번 일을 이기는데 가장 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잠 안 오는 밤에 어, 이렇게 올려봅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편집을 못하고 이대로 그냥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